안녕하세요. 카앤하우스입니다. 카앤하우스는 대전에 위치하고 있는 자동차 썬팅 신차 패키지 전문점이에요. 신차 패키지 기본 구성인 썬팅, PPF, 코팅 시공은 무척 예민하고 깨끗한 상태에서 그리고 안전한 상태에서 시공해야 하기 때문에 카앤하우스는 항상 청결과 안전에 예민하게 운영되고 있는데요. 차량을 미리 보호하고 작업을 시작해야 차량 손상 없이 썬팅 시공에만 몰두할 수 있기도 하니 안전을 위한 작업이면서 동시에 높은 수준의 결과물을 만들어낼 수 있는 기본 루틴이기도 해요. 썬팅 필름을 차량 유리에 부착할 때에도 항상 청결 철저, 투명하고 맑은 유리를 표현하는 일은 기본이고요. 필름이 유리에 가득 차 빈틈을 남기지 않는 디테일도 기본이에요. 유리 끝선과 필름 끝선이 정확히 일치된 모습 보이시죠? 사실 카앤하우스는 조금 많이 예민합니다. 그래서 어떤 작업을 주문해 주셔도 항상 더 멋지고 단정하고 깔끔한 모습의 차량을 기대하실 수 있어요. 여러분들께서는 어떤 스타일의 썬팅 시공을 계획하고 계신가요? 단정함을 원하신다면 대전에서는 카앤하우스입니다. 감사합니다.